안녕하세요. 부동산 라이더 집땅마켓TV입니다. 오늘은 바다 view가 아름다운 토지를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10m 국도와 접한 부안군 진서면 운호리의 토지인데요. 뒤에는 산이 있고 앞에는 확 트인 바다가 그림 같은 풍경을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곳은 내소사까지는 6km, 곰소항과 무항해수욕장까지는 7km 거리에 있는 곳이기도 하죠. 매물의 대략의 경계가 면적과 함께 빨간 선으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을 가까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진입로이고요. 작물을 식재하려고 평평하게 골라놓은 모습입니다. 매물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면적은 679평입니다. 이곳에는 3평 정도의 농막이 설치되어 있고요. 산과 바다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이곳에 해안선을 따라 각양각색의 시골집이 운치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매물의 상세 내역입니다. 매물 번호는 075번이고요. 소재지는 전북 부안군 진서면 운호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2245제곱미터 679평. 그리고 지목은 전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매매가는 5억 3천만 원입니다. 특징으로는 10m 국도와 접해 있고 바다가 보이는 토지로서 뒤에는 산, 앞에는 바다가 있어서 바다 view가 그림같이 아름다운 곳으로 3평 정도의 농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변산 일주 도로변에 위치하고 있으며 내소산은 6km 거리, 곰소항과 모항해수욕장은 각각 7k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다 view가 아름답고 대로변에 위치한 토지로 펜션, 카페, 전원주택 부지로 추천을 드립니다. 바다 view가 아름다운 오늘의 매물을 영상으로 감상하시겠습니다. 잘 보셨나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성심껏 설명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